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장마가 이제 거진 끝난 것 같죠? 그래도 여기는 경기 북부지방인데요. 날씨가 흐렸다, 비가 왔다 계속 그렇게 반복되고 있습니다. 제가 강낭콩이 이제 안 익는다고 걱정을 했었는데요. 이제는 강낭콩이 너무 빨리 익어서 아주 바쁩니다. 제가 강낭콩이 익기도 전에 이제 장마가 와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그런데 다행히 장마가 잘 지나갔고요. 강낭콩도 별 탈 없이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. 비가 오고 그리고 날씨도 흐리고 그래서 익는 속도가 조금 느렸는데요. 어, 그래도 장마가 조금 빨리 끝나는 바람에 강낭콩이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. 어쨌든 강낭콩은 장마 되기 전에 수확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조금 빨리 심어 가지고 장마 전에 수확을 하면 좋은데요. 올해 저처럼 조금 늦어 가지고 장마하고 맞물려 가지고 이거 수확을 못할 때는 굉장히 좀 곤란하기도 한데요. 근데 이제 또 한 가지 우리가 알아야 될 게, 장마가 와도 이 콩이 아예 푸른 콩 있잖아요. 익지 않고 아주 초록색인 꼬투리 있잖아요. 그런 꼬투리는 그래도 비를 맞아도 이렇게 싹이 나거나 잘 썩지는 않습니다. 장마가 왔을 때 가장 쉽게 잘 썩고 그리고 싹이 잘 나는 거는 콩이 어느 정도 익은 콩 있잖아요. 따기는 조금 애매한 그런 콩, 그런 콩들이 이렇게 싹이 잘 나고요. 그리고 비를 많이 맞으면 썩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올해 다행히 저는 콩이 이제 냉해도 있고 해가지고 성장 속도가 굉장히 느려가지고 장마가 왔을 때 이 콩들이 아예 초록색 콩이 많았어요. 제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제가 장마 기간에 이렇게 영상을 올렸잖아요. 그때 영상 보시면 저희 강낭콩은 완전히 초록색입니다. 이제 막 알이 생겨가지고 연걸어 가는 그 과정에 있는 그런 콩이었거든요. 그래서 비가 와도 조금 크게 피해는 없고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예전부터 저는 이제 유월 한 이십오일 그 기준쯤 해가지고 강낭콩을 순차적으로 이렇게 수확을 하거든요. 완전히 이제 뿌리를 뽑아 가지고 말리는 게 아니라 저는 익은 콩만 이렇게 순차적으로 계속 따다 보면은 어느 순간 콩이 다 익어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에 그 뿌리를 뽑아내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데요. 올해도 비슷하긴 한데 조금 이, 삼 일 정도 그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. 어쨌든 비가 이제 그치고 콩이 익기 시작하면은 이거는 뭐 급속도로 익거든요. 한번 이렇게 따고 나면은 그 다음날 가면은 또 익어 익고 이런 식으로 익기 시작한답니다. 어쨌든 강낭콩은 한번 익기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익거든요. 해가 좋으면은요, 하루만 해도 확 익어버리는 게 이 강낭콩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요즘 정말 강낭콩 따기가 바쁜데요. 지금 이 정도 익었을 때 장마가 온다고 하면은 이 콩들은 금방 싹이 나고요. 금방 썩어버립니다. 다행히 비 소식이 없어서 느긋하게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. 만약에 이 정도 익은 상태에서 장마가 시작된다면은 정말 빨리 뽑아 가지고 어, 수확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콩을 수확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호랑이 강낭콩을 또 신경을 못 썼는데요. 어제 보니까 호랑이 강낭콩도 막 익어가고 있습니다. 부지런히 강낭콩 마무리하고 호랑이 강낭콩 수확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올해 강낭콩 걱정을 했었는데요. 농사 정말 잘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